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읽다 보면은 5장부터 8장까지가 좀 읽기 힘든데 이유가 성전 건축하는 자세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하는 거예요. 근데 약간은 생뚱맞게, 약간 어울리지 않게 갑자기 1절부터 12절까지 보면은 왕궁 건축 얘기가 나옵니다. 되게 어색합니다. 성전 건축 쭉 하다가 왕궁 얘기가 왜 나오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색함도 메시지예요. 일부러 열왕기상 기자가 어색하게 쓴 거예요. 왜 왕궁 건축을 슬쩍 집어넣었을까? 되게 어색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어색할 때는 멈추고 점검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럴 때 무슨 메시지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 있을까? 이걸 보라는 것입니다. 먼저 6장 38절 그 마지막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6장 38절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1째 해 봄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그러니까 성전 건축 몇 년 동안 했죠? 7년. 상식이죠. 성전은 7년 동안 지었습니다. 근데 오늘 1절을 보니까 왕궁은 몇 년 동안 지었습니까? 13년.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느낌이 있죠. 성전은 7년, 왕궁은 13년. 그러니까 왕궁을 더 열심히 잘 지었구나 이런 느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그 별명이 뭐였냐면 외국에서 말하기를 레바논 나무로 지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레바논 숲의 궁이다라고 하는 별명이 있었어요. 레바논 숲속에 있는 궁, 뭐 숲속에 있는 뭐 왕자들 살고 그러잖아요. 레바논 숲속의 궁, 그러니까 되게 멋진, 뭐 최고다, 뭐 그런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백향목에 대해서 얘기했죠. 향기가 난다니까요. 그래서 백향목이잖아요. 향이 나고 그게 뭐 견고하고 얼마나 단단한지, 그죠? 1000년 간다 그러죠. 2000년 간다. 2000년. 2000년 동안도 썩지 않은 나무니 뭐 보통 나무가 아니죠. 거기다가 뭐 또 금주에 한번 찾아보니까 피톤치드 뭐 이런 거 있죠. 뭐 동백나무 뭐 이런 데 나오는 것 같다는데 향균 면역력이 있어가지고 벌레가 없대요. 벌레가. 여러분이 벌레라고 합시다. 가면 이렇게 맛있는 나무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백향목에 딱 가는 순간에 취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웬 냄새? 다 죽어버린대요. 그래서 벌레 없는 나무, 백향목이에요. 그러니까 나무치고 이렇게 좋은 나무가 없겠죠. 근데 그런 나무로 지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레바논 국기 보라고요. 레바논 국기를 보면은 그 국기 가운데 짝대기 쫙 있고 거기에 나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백향목이에요. 백향목. 그러니까 레바논의 상징이죠. 이렇게 엄청난 재목이었다. 그리고 그걸로 이제 13년 동안 왕궁을 지었다. 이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쭉 설명하는 것이 부속 건물, 그 다음에 왕궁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부속 건물이 있었다고요. 요즘식으로 하면 복합 단지 이런 거죠. 무슨 무슨 컴플렉스 이러잖아요. 여러 건물들이 있는 이 복합 단지. 뭐 이렇게 서울 근교에 가보면 무슨 아울렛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여러 건물들이 뭐 A, B, C동 뭐 이렇게 가지고 섞여가지고 뭐 있죠. 뭐 노는 데도 있고 뭐 파는 데도 있고 그렇게 왕궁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규빗이라고 얘기할 때는 그냥 원래 45cm인데 그냥 0.5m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100규빗 그러면 50m. 외우기 쉽죠? 30규빗 그러면 15m 이렇게 외우면 금방금방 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00 곱하기 50 곱하기 30이에요. 이게 왕궁입니다. 100 곱하기 50 곱하기 30. 그 6장에 가면요. 6장 2절에 읽어드리지 않을게요. 6장 2절에 보면은 성전 규모가 나와요. 60 곱하기 20 곱하기 30이에요. 높이는 30 똑같아요. 근데 100이 60으로 되고, 그러니까 성전은 30m, 그다음에 20규빗이니까 10m예요. 30m, 10m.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성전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기가 크지 않아요. 왕궁은 100규빗, 그러니까 50m, 50m, 50m 길이가. 그런데 여러분들 그 부피 계산하는 거 아시겠죠? 제가 혼자 계산해 왔어요. 4배, 4배. 그러니까 부피니까 이거 뭐라 그러죠? 그 용적률. 그러니까 건물 크기가 4배라고. 그러니까 성전이 1이라 그러면 왕궁은 4배. 그러니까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지 크게 지었다. 성전보다 엄청 크게 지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섭섭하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1절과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4배 규모다. 그것만 알았으면 좋겠고, 13년 짓는 7년 짓는 게 성전이었는데 13년 동안 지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성전은 공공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닙니까? 왕궁은 개인이 쓰는 건데 왜 왕궁이 이렇게 크게 지었지? 궁금하지 않아요? 크게 지었던 이유가 뭔가? 성경 이렇게 합니다. 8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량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량과 같더라. 그러니까 이유가 뭐예요? 그 여자들 때문에 엄청 크게 지었다라는 거예요. 여자들 뭐 들어갈 방도 있고 막 그래야 되니까. 바로 왕하고 정략 결혼했다. 3장 1절에 나오잖아요. 3장 1절에 바로 왕하고 정략 결혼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믿은 건 뭐냐면 하나님도 믿었지만 동맹 관계를 믿었어요. 동맹. 그래서 안정과 번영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애굽이라는 강력한 동맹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라는 강력한 영적 동맹이 있으면 돼. 뭐 이런 거죠. 우리도 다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도 믿고 또 든든한 믿을 사람들 많이 있고, 그럼 다 그게 솔로몬 냄새가 나는 거죠. 사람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거지만 하나님이 나의 안전이 되시고 나의 번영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게 믿음인데 벌써 그 냄새를 읽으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벌써 이렇게 문제가 있다. 나중에 그 11장 가면은 솔로몬이 이제 마지막 망하는 얘기를 총 지켜라는데 11장 한번 넘어가 봅시다. 1절부터 3절까지. 이거 좀 미리 봤으면 왜 왕궁이 컸는지 하는 설명이에요. 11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이게 성전이 있고 왕궁이 있거든요. 근데 성전은 예배 드리는 곳인데 왕궁에는 지금 뭐 여자들 뭐 이게 진짜 1000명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정략 결혼해서 여자들도 엄청 많고, 근데 이 여자들이 다 뭐예요? 우상들 갖고 들어왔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상 박람회하고 똑같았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런 얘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림으로 놓고 생각하자고. 우리 신앙생활 할 때도 성전이 있고 왕궁이 있죠. 예배가 있고 일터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예배의 모델 그대로 일터가 돼야 되는데 예배는 축소가 돼버리고 일터가 막 커지는 경우가 있죠. 거기가 너무너무 커지는 거. 그게 솔로몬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왕궁이 자꾸만 커지는 거예요. 커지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받았는데 그걸 유지를 해야 돼요. 유지를 하려고 그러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유지하려고 그런다고. 뭐로? 신앙이 아니라 외교와 정치로. 그래서 원래는 예배가 컸던 인생이었는데 예배는 축소가 돼버리고 일터가 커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역전이 일어나더라. 왕궁이 자꾸만 커지더라. 이게 문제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9절부터 12절까지 보면은 자제들을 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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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이나 강조해요. 강조된 것만 읽어볼까요? 9절부터 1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이렇게 쭉 나가는데 이게 원문을 보면 귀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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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되게 강조해요. 그러니까 성전 지을 때 강조하는 표현보다 더 강조해요. 귀하고 귀하고. 그러니까 이해는 되지만 여기서 이 본문이 우리가 말을 걸어오잖아요. 솔로몬 좀 위험하지 않아? 이렇게 말을 걸어오잖아요. 왜? 우리는 전부 다 바벨 탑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의지하고 자기 이름 낼라 그러는 속성이 우리 가운데 다 있거든요. 그래서 성전 짓다가 지금 신앙 얘기하다가 예배 얘기하다가 갑자기 왕궁 얘기가 툭 드러난 거예요. 이렇게 예배 드린다고 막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하는데 솔로몬의 마음이 뭐라 그랬어요? 동기라 그랬죠. 동기, 모티브. 솔로몬의 모티브를 한번 봐라. 마음을 봐라. 이게 왕궁이 더 커 있다. 그죠? 우리에게 주는 말을 거는 거라니까요. 너희는 예외냐? 이런 거죠. 너희는 예외냐? 마태복음 7장, 똑같은 7장이죠. 여기 열왕기상 7장인데 거기 보면 마지막 쪽에 보면은 이 반석 위에 지은 집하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쭉 나온다고요. 그 반석 위에 지은 집의 특징이 뭐예요? 뭐 비가 내리고 창수가 오고 막 바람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끝까지 간다는 거죠. 반석이 뭐예요? 말씀 위에 세운 집, 신앙 위에 세운 집. 모래 위에 세운 게 지금 솔로몬 같은 거죠. 뭐 외교, 정치, 뭐 인간의 힘, 뭐 이런 거, 정략 결혼, 지 머리를 써가지고 그런 건 모래 위에 세웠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오고 바람이 부니까 그 집에 부딪히니까 무너져. 무너짐이 심하더라. 아무것도 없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 어디다가 세우고 있습니까? 지금도 그래요. 뭐 바빠요. 되게 바빠. 이유가 뭐냐? 하나님 말고 세상적인 걸로 집 세우려고 모래 위에 세운 겁니다. 쉽게 세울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죠. 잘 세울 수 있는 것 같이 보이죠. 근데 인생에 비가 오거든요. 창수가 오거든요. 바람이 불거든요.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솔로몬 그래서 무너지잖아요. 왜? 다윗은 반석 위에 세운 집이었다 그러면 솔로몬의 신앙은 모래 위에 세운 거예요. 무너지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도 뭐 주시는 말씀이죠. 정신 차리고 성전 세우는 것 같이 우리 왕궁도 세워야 된다. 왕궁도 예배처가 돼야 된다. 예배처. 그죠? 그래서 성전은 화려한데, 그죠? 내 일터가 너무 이렇게 신앙적으로 초라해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외적으로 볼 땐 일터가 더 4배 이상 커져 있는, 그렇다 그러면은 솔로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다. 조심해라, 돌아와라. 그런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12절까지 내용은 쭉 읽어보면서 야, 솔로몬이 참 왕궁 잘 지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도 왕궁을 짓고 있거든요. 내 본심이 왕궁에 있는지 아니면 성전에 있는지 그 마음을 가지고 신앙이 축소되고 내 왕궁이 확대되는 솔로몬의 길은 위험하다. 이걸 꼭 깨닫고 다시 예배가 커지고, 그죠? 신앙이 커지고 우리 삶 속에서도 신앙이 흘러갈 수 있는 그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얘기가 이제 13절부터 22절까지인데 기둥 두 개가 나와요. 야긴과 보아스. 오른쪽이 야긴, 왼쪽이 보아스라 그러는데 성전 다 짓고 난 다음에 보통 기둥 그러면 기둥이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서 기둥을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전의 기둥은 그런 게 아니고 성전 다 짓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뭐 개선문하고 좀 비슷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앞에 좀 약간 튀어나와 가지고 기둥 두 개 세워놨어요. 그러니까 기둥이 뭐 받치는 거 없어요. 그냥 기둥이에요, 기둥. 기둥. 그리고 거기 위에다가 테라스 같이 이렇게 내놓은 거 있죠. 우리 현관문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앞에 툭 튀어나와가지고 위에 뚜껑 있잖아요. 비 맞지 말라고. 그런 거를 포치라 그러는데 주랑이라고 해요. 주랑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길에다가 뚜껑 달린 길, 그걸 회랑 뭐 주랑 그러잖아요. 아니, 모르면 말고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그냥 기둥 두 개 세우는 거. 근데 많은 사람이 헷갈려요. 오른쪽이 어디냐 그러는데 참 우리는 인간 중심적이야. 내가 성전을 쳐다보고 있잖아요. 성전 쳐다보기에 자기 눈에 보이는 오른쪽을 오른쪽이라고 그러고 왼쪽을 왼쪽이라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외우기 쉽게 해줄게요. 내가 성전이에요. 됐죠? 성전 입장에서 이렇게 돌아서야 돼. 이렇게 돌아서야 돼. 내 성전이에요? 그 볼 때 내가 성전이라 그러면 오른손이 야긴이고 왼손이 보아스예요. 됐죠? 이래도 헷갈려? 내가 성전이라니까 성전 입장에서 야긴 보아스.
또 이거 반대로 얘기하면 안 돼요. 돼지 엄마예요. 돼지 엄마. 반대쪽으로 보고. 이거 신학교에서 신학생들한테 시험 문제라도 자기 입장에 써가지고 틀린 사람 되게 많아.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성전이면은 이렇게 돌아서면 이쪽이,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읽는 순이죠. 이렇게 글 읽을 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쭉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게 뭐예요? 야긴. 내가 볼 때 오른쪽에 있는 게 뭐예요? 보아스. 이해가 되시죠? 내 몸이 성전이라 그러면 야긴과 보아스. 내 몸이 성전, 야긴과 보아스. 야긴이라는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뜻이에요. 그가 세우신다. 그 다음에 보아스는 룻의 남편이었잖아요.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보아스는 능력이 있다. 진짜 능력이 있잖아요. 룻 다 세워버렸잖아요. 보아스가 능력이에요, 능력. 그래서 남자들은 능력 있는 남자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름은 보아스라고 지으세요. 능력 있는 남자예요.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아들 예수님의 뜻이죠. 그래서 성전을 멀리서 보면서 성전 건물에서 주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아, 크다, 멋지다. 그거 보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 건물 보지 말고 성전 앞에 있는 기둥 보라는 거예요. 멀리서 성전을 보는 순간에 사람들 무슨 생각을 했어요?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생이 다 무너져 있어요. 성전을 딱 보는 순간에 첫 번째 무조건 고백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야긴 보아스예요. 그게 메시지예요. 그래서 멀리 잘 보이도록 만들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위에도 또 뚜껑 만들었어요. 뚜껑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보세요. 아브라함도 사실은 성전 신앙이 있었던 거죠. 멀리서 하나님 바라보고 난 다음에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고 갈 곳을 알지 못하고 갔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성전 바라본 거죠. 성전이 뭐였어요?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야곱도 마찬가지죠. 야곱도 그 베델에서 하나님 만났잖아요. 천사가 뭐 이렇게 하늘문이 열리면서 사닥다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거기서 돌 기둥에다가 기름 붓고 뭐 여기 하나님 성전 되게 하겠다 그러는데 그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었어요? 내가 너 세운다 그러잖아요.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나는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전에 와가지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믿습니까? 삶에 지금 절망과 좌절 많이 있잖아요. 우리 내 삶에 풀어야 될 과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누가 세워요? 그가 세우신다? 어떻게 세우죠? 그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가 세우신다? 그게 능력이 있다. 이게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맨날 고백이 돼야 돼요. 야긴가 보아스. 하나님은 야긴가 보아스. 야긴가 보아스. 주님은 넘어진 모든 것들을 세우시는 분이에요. 그가 세우신다? 왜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거 여러분 날마다 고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성전의 메시지는 사실 기둥 메시지예요. 기둥 메시지.
성소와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메시지 말고 겉에서 멀리서 바라볼 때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부르면서 성전을 바라보면서 나올 때, 오늘도 예배 우리 처소에 나왔죠? 우리 이 처소에서 여기 느끼는 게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라고요. 두 기둥 되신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예요. 그가 세우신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은 넘어졌다가 세움을 입습니다. 믿습니까? 다 일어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뒤집어 얘기하면 뭐예요? 자기 능력 의지하고 나가면 절대 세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 힘 갖고 나가는 게 아니죠. 그의 보혈의 피에 능력이 있다. 그가 세우신다. 그렇게 나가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 누가 세웠느냐? 앞부분 보니까 놋쇠 대장장이 히람이라고 나와요. 히람이라는 이름이 많았는가 봐. 우리나라도 뭐 비슷한 이름 되게 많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에서도 뭐 제일 많은 게 뭐 하미니 하람이 뭐 이런 거잖아요. 뭐 하나님의 사람, 뭐 하나님의 뭐죠? 하나님의 백성 뭐 이래서 그 시대마다 그 유행하는 이름들이 있잖아요. 안 그래요? 옛날 이름은 영희철수였고 이렇게 다 있잖아요. 이 당시에도 이름이 히람이라는 이름이 되게 유행했는가 봐요. 왕도 히람이고 여기 대장장이도 히람이에요. 히람. 근데 엄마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납달리 지파 사람이고 아버지가 두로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국제 결혼했는가 봐. 그래서 13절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이건 의미가 있죠. 왜 이렇게 이방인, 반쯤 이방인 되는 사람을 불렀죠? 하나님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택함 받은 몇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와가지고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개방성이에요. 개방성. 예수 믿을 것 같은 사람만 데려오는 게 교회가 아니고요. 모든 사람이 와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곳이다. 그래서 그것도 뭐로 만들었어요? 이게 놋으로 만들었다. 이걸 청동이라 그러는데 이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청동. 우리가 요즘에 많이 보는 건 청동은 잘 못 봐요. 우리 지금 철기 시대인데 왜 청동기를 왜 봐? 우리 청동기 시대도 아닌데. 그 합금이거든요. 구리 합금인데, 구리 합금이에요. 이 동이라는 건 구리 합금인데 1520년에 처음으로 구리 플러스 아연 합금이 나왔어요. 구리 플러스 아연. 구리하고 아연하고 이렇게 합금해가지고 많이 나오는 게 시계 같은 거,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 있죠. 예, 시계 합금에 그 중국제 짝퉁 시계 사면은 아연 합금 되게 많아. 아연하고 구리 한 거. 그래서 뭐 몇만 원 주고 산 시계를 이렇게 차고 자다가 침이 흘러서 혀에 닿으면은 여러분 중독돼요. 아연 중독. 그래서 중국제는 사면 안 돼. 그래서 그냥 오리엔트 사세요. 오리엔트. 그게 제일 좋은 건데. 그 아연 합금 제가 왜 그러냐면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중국제 시계 그 가짜 몇 개 사다가 이러다가 여기 이상했더니 병원에 갔더니 이게 중독이래. 그래서 옛날에 그래서 절대 차면 안 돼요. 차면 여기 시꺼매져. 막 시꺼매면서 막 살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고.
나중에 잘라야 된대 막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황동이라 그래요. 황동. 황동을 어디서 많이 보느냐면은 브라스라 그러죠. 브라스. 브라스 밴드라 그러죠. 요즘에 그 우리 교회도 트럼펫 부는 형제들 있잖아요. 둘이 트럼펫. 그 반짝반짝 하잖아요. 그게 브라스예요. 브라스. 황동. 황동 꼭 겉으로 볼 때는 금 같아요. 그래서 금관악기라고 말하는데 아니에요. 진짜로는 구리 합금이에요. 황동, brass band, brass. 그래서 반짝반짝하고 막 좋은 거예요. 근데 이 합금을 개발한 게 16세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올 때는 황동은 아니죠. 그러니까 옛날 기술로 할 수 있는 건 구리 플러스 주석이라고. 그래서 구리하고 주석을 적당하게 섞어가지고 꽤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기술, 그게 청동기예요. 청동기 기술. 청동이라고, 청동. 그러니까 주석은 또 좋은 거죠. 주석은 어디서 여러분 얻었죠? 동남아시아 관광 가면 주석 잔 이런 거 팔죠. 여러분 관광도 안 다녀봤어요? 이렇게 그 끌려가가지고 그 가이드가 맨날 사라 그러는 거 있잖아. 근데 그걸로 제대로 만든 그게 청동이거든요. 구리 플러스 주석. 그 주석을 많이 섞으면은 좀 가볍고 뭐라 그러지? 열 전도율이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차지도 않고 뭐 그렇다는데 저는 반대던데 이게 이거 대고 하면 여기 붙던데 막 차가지고. 그러니까 역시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나 물건 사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게 주석이거든요. 주석과 구리 합금이 청동이에요, 청동. 근데 이거 기술이 되게 뛰어나야 돼요. 비율을 잘해야 되고 그래야 좋은 게 만들어지는데 이 기술자가 어디 있었어요? 레바논에 있었다고, 두로에 있었다고 데려와가지고 일을 하더라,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게 청동으로 이게 만든다 그러면 성전 두 기둥 만든 거 그런 거 좀 만들어 팔면 좋겠어. 예, 그러면 내가 진짜 돈 주고 살 건데 주석 같은 거 동남아시아에서 머리가 안 돌아. 맨날 불상이나 만들지. 성전 두 기둥 이런 거 만들면 되게 좋아요. 야긴과 보아스. 그 뭐로 만들었어요? 청동으로 만들었어. 청동으로. 그죠? 구리, 주석, 합금으로 만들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 21절, 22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두 기둥을 성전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그래서 성전에서 중요한 걸 포인트를 주는 거잖아요. 외형으로 볼 때 두 기둥이 중요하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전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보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이거 버릇같이 나와야 돼. 툭 건들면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우리 삶의 모든 것들, 문제가 있을 때 병든 사람이 있으면 그가 이렇게 세우신다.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게 성전이에요. 야긴과 보아스. 오늘도 여러분 야긴과 보아스를 붙들고 기도하는, 그래서 응답이 있는 우리 하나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또 나오는 게 바다에 관한 거예요. 바다는 the sea, 그냥 바다에 넓은 바다, 뭐 태평양 같은 바다, 바다를 얘기하는데 이건 23절부터 26절까지 뭐 얘기인데 물탱크예요. 물탱크. 물탱크인데 그 다음에 나중에 물대접이 나와요. 그러니까 물두멍이라 그러는데 물탱크, 이 바다가 하는 거는 제사장이 씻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풀장 같은 거예요. 이 크기도 꽤 크죠. 그래서 풀장 같은 데서 인간이 씻는 거고 물두멍은 제물들을 씻는 거예요. 그래서 10개 바퀴 달린 것들을 만들어서 물두멍 만들었어요. 이렇게 끌고 가면서 동물들 씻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철저히 씻어야 된다, 뭐 이런 뜻이겠죠. 저는 제목을 이렇게 삼고 싶어요. 많은 물을 물로 다 씻을 수 없는 우리의 죄. 씻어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물로 씻어가지고 됩니까? 그죠? 물로 씻어서 안 되죠. 불로 태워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찬송가도 있잖아요. 이거 좀 이따 부를 거예요. 예, 그걸로 안 되는 거죠. 그 뭐로 씻어야 돼요? 이 바다가 상징하는 것은 씻어야 되는데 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그런 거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만 우리를 씻을 수 있다. 이거 히브리서 얼마 전에 강의했는데 9장 12절 보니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니라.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씻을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10장 19절 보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러니까 이 바다가 상징하는 뭐예요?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만 우리를 씻을 수 있다. 자기의 뭐 이 세상의 의 갖고는 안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 씻을 수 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씻고 깨끗하게 주님 앞에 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뭐 요 정도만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버킷리스트 얘기인데 40절부터 51절까지 얘기는 이런 거예요. 솔로몬의 성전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이름 없이 많이 헌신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또 히람 뭐 그런 거죠. 48절부터 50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금 돌저기와 성조 곧 외소문의 금 돌저기더라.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에는 주로 금으로 다 도금했고요. 바깥에는 다 못으로 했어요? 놋으로. 청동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바깥은 청동, 안에는 금. 그래서 뭐 내면이 더 좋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 성경이 보여주는 메시지 아니에요? 청동보다는 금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 같은 믿음 가져라. 내면을 더 좋게 만들라. 그런 메시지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헌신했던 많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성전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왜 내 이름 안 들어갑니까? 찬송가 323장 고백과 똑같은 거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3절이 산 너무너무 좋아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는 주님 홀로 받으시고 내가 원하는 게 뭐야 돼? 멸시, 천대, 십자가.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게 피스메이커예요. 화평케 하는 자. 화평한다는 게 뭐예요? 값을 지불한다 그랬죠. 제 기능을 다하기 위해서 반드시 값을 지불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화평을 위해서 나갈 때는 세상에 이 깨진 상태에 나가는 거예요. 소금과 빛이 돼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문제 있는 곳, 갈등 있는 곳 나가서 내가 값을 치르는 거예요. 그래야 화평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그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뭐 버킷리스트라는 말 유행 많이 하잖아요. 그죠? 죽기 전에 뭐 하고 싶은 것도 목록. 세상에서 제일 제가 볼 때 참 치졸해 보이는 게 버킷리스트에 먹는 거 넣는 사람이야. 그런 걸 뭐라 하죠? 먹다 죽을 놈 그런 거예요. 그죠? 어떻게 버킷리스트에 먹다가 죽어요? 구경 다니다 죽으면 그 비명 횡사할 놈이지. 뭐 돌아다니다가 죽을 거예요? 우리의 버킷리스트는 뭐? 영적 버킷리스트는 뭐가 되겠어요? 하나님이 돼야죠. 하나님. 예배가 돼야 되고 뭐 선교가 돼야 되고. 이게 우리 영혼의 세계, 우리 천국 갈 거 아니에요. 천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예수 앞에 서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 그게 버킷리스트가 돼야죠. 뭘 해야 되겠느냐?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우리 찬송가 지금 1장부터 쭉 하는데 찬송가 640 몇 장까지 돼 있을 거예요. 650장 좀 안 되는데 그 찬송 한번 다 부르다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잘 안 죽겠죠? 너무 길어가지고. 안 죽으려면 천천히 부르면 돼요. 예, 그러면 되죠. 그 다음에 그거 끝나면 그 다음 뭐 하면 되겠어요? 가나다 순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되는 거죠. 그죠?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인생이 그런 거라고요. 그게 버킷리스트가 돼야죠. 한번 다 읽고 다 부르고 다 찬양하고 그런 것들이 돼야죠. 버킷리스트 그래서 그런데 어떤 그 지방에 계신 어떤 가정이 있어요. 광주에 계신 분인데 제가 이렇게 뭐 메시지를 보니까 그러대요. 광주 좋은 곳인데, 전라남도 광주 좋은 곳인데 서울에 지금 뭐 팬데믹만 많고 힘든데 여기 오시겠대요. 근데 집도 다 팔았대요. 왜 혹시 다시 돌아갈까 미련도 없이. 그래서 여기 상수동에 이사 오신대요. 7월 1일 날. 와서 뭐 하느냐? 이유는 뭐냐? 세 자녀가 있는데 세 자녀 예배자 만들겠다고. 그죠? 세 자녀 하나님 앞에 예배자. 그 다음에 기회 되면 이제 선교하겠다고. 날마다 기도하겠다고. 아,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광주엔 교회가 없나? 교회가 있을 건데 하여튼간에 뭐 여기서 하고 싶은가 봐요. 그죠? 홍대 앞에 오고 싶은 건지 모르겠지. 하여튼간에 그런 거. 근데 이분을 보니까 내가 이분의 버킷리스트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는 거예요. 그 찬송가에도 그거 있잖아요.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거 원래 찬양할 때 설암, 이 혀에 암이 걸린 분이었대잖아요. 마지막 혀 잘라내기 전에 할 일이 뭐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찬송 부르다가 가겠다고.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하나님 일은 찬미하다 가겠다고. 그게 버킷리스트예요. 버킷리스트. 우리 인생에도 이런 버킷리스트가 있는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게 뭐 겉으로 볼 때는 그냥 성전 짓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분명히 의도가 있다니까요. 뭐가 어색하면 걸려야 돼요.
성전보다 왜 왕궁이 커지지? 우리가 그러고 있잖아요. 이거 봐라. 뭐 예배는 자꾸 축소돼 버리고 자꾸만 내 거 내 거 내 거 하다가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그리고 성전을 바라볼 때 우리 인생이 다 깨져 있잖아요. 뭘 바라봐야 돼요? 뭐 들어가기 이전에 멀리서 보면 그냥 말끝마다 야긴 보아스 외쳐야 된다고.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이건 우리 성도들 뚜껑 누르면 나와야 될 얘기예요. 예수님이 세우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혹시 여러분들 쌍둥이 나오면 애를 야긴과 보아스로 지으세요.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쌍둥이 나올 능력을 주실 겁니다. 그가 세우신다 그의 능력으로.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 능력 있는 거죠. 받아. 그 피를 힘입어서 정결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우리 버킷리스트. 그죠? 만입이 내게 있어도 그 입 다 가지고 주 이름 찬미하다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모습이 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그 찬양합시다. 그럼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